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저지 긍정나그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하는 비디오는 뮤잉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입천정의 혀 자세 위치를 어디에 정하느냐, 무턱, 주걱턱 각자의 상태가 다른데 그거에 관한 비디오를 제가 준비해서 내보냈는데 거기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느 구독자로부터 주걱턱과 무턱이 혀자세 위치를 정할 때 다르다는 것을 확인시켜줘서 고맙다는 말과 함께 입천정 위치 바로 앞니 맞추기 한 다음에 위에다가 대는 것은 무턱이고 그리고 주걱턱의 경우는 중간 뒤쪽에 대라고 하셨는데 그것에 대한 구체적으로 혀를 어떻게 상황에 따라 움직여야 되는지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에 대한 답변이 되기 겸 제가 지금도 말한 것처럼 입천정의 대고라고 하는 말이 제가 영어로 입천정에 suction and hold에서 이렇게 대라는 뜻이었는데 이게 대라는 게 아니고 한국말로는 붙이고라고 해석을 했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음 편 다음 편들에도 제가 그 언어 전환을 suction and hold라는 설명을 드렸었어요. 대구는 오래 해본 사람은 굳이 suction을 이렇게 하고 입천정에 붙여주고 이렇게 홀드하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냥 대기만 해도 저절로 돼요. 저 같은 경우. 그러면 영어 발음 연습할 때도 suction and hold로 이렇게 하면 영어 발음도 잘하게 되고 mewing으로 턱선 교정, 주걱턱, 무턱 그런 관계 교정, 좌우 비대칭 교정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그분이 질문하신 것 중에서는 처음에 여기가 뻐근함을 느낄 수도 있고 주걱턱이신데 이 뒤쪽으로 강하게 흡착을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처음에는 이 턱을 아래 이렇게 또 무턱으로 나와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하면 뻐근하고 침이 고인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읽으면서 아, 이분은 효과가 <laughs> 아주 좋고 빠른 시일 안에 원하시는 데까지 가겠구나. 성의껏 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지시에 따라야 되는데 제가 그 보신 비디오에서는 첫 번째 초입자 주의사항으로 입천정의 혀자세 위치를 찾을 때는 주걱턱과 무턱이 다르다는 데만 중점을 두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입천정에 대고라고 한 말은 이렇게 이미 그 경험을 가진 저같이 몇 년을 해서 그냥 대기만 해도 혀가 저절로 이렇게 흡착이 된 상태로 휴식을 하는데, 처음 초보자는 대고라는 말이 맞지 않고 suction and hold는 억지로 끌어다 이렇게 대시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대고 릴렉스 하시면 평상시 휴식하고 운전하고 할 때 코로 숨 쉬고 그렇게 하라는 뜻이었어요. 지금 나가는 비디오는 조금은 그때보다 설명을 알아듣기 쉽게 준비한 거예요. 제가 입으로 했고 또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생물 시간에 보는 교재인데, 지금 주걱턱이시라면 이런 상태로 앞니가 아랫니가 좀 나가셨겠죠? 질문하신 구독자분께서는. 그러면 이거를 갖다 이렇게 가지런히 맞춰서 지금 이처럼 정상적인 턱선 이 라인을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주시려고 할 때는 뽀근하죠. 그리고 그 주위에 침샘도 있었는데 침샘도 근육이 달라지니까 단 그렇게 무리해서 힘을 주지 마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습관 교정이니까 무리가 되면 조금 천천히 서서히 진행하시라고. 근데 방향은 잘하신 것 같아요. 근데 혀 처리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혀를 대고는 상당히 used가 돼서 연습 훈련 습관이 교정됐을 땐 그냥 이렇게 쉽게 되죠. 그래도 입천장 위에 이렇게 붙죠. 여기서 혀를 이렇게 붙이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쉽게 붙죠. 근데 이 붙인다라는 한국 표현으로 더 해야 정확한 것 같아요. 대고는 좀 지나서 이렇게 하면 대고라고 하죠. 살짝 갖다도 벌써 여기 붙으니까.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비기너님 구독자께서는 지금 이거 맞추기에도 급급하고, 그러니까 혀도 아무렇게나 놓지 마시고 입천장에 붙인다. Suction, 빨아서 붙인다. 흡입, 흡착. 이렇게 하셔야 정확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질문에 답변을 드리는 거예요. 혀를 흡착, 붙인다. 빨아서 붙인다. 그리고 휴식을 취하라. 그리고 운동할 때는 붙이고 뭐 스윙 작업, 또 전진 후진 할 때는 여기를 잡아주시고 흡입으로 또는 제가 짧게 대답해 드리려고 서두르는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여기도 풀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저 비디오가 여러 개 들어있으니까 들어와서 챙겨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오늘 답변이 되실 것 같아요. 초보자는 혀 위치 혀 자세 입천정 위치 찾기에서 흡착 혀를 입천정에 붙여줘라. 위치는 무턱은 앞니 바로 위쪽 입천정, 주걱턱은 중간. 그냥 이렇게 대라는 뜻이 아니다. 붙여줘라. 주걱턱은 전진 후진. 이거 하기 전에 반드시 TMJ 턱관절 풀어주기를 해라. 그러면 얼굴형도 이뻐지고 광대근도 줄고 한다. 그럼 지금 여기서 비디오 답변 끝내드리는 거야. 그러면 또 다시 봬요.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합니다. Have a nice day.